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고사리를 이용한 요리, 돼지 등뼈. 사신 분들은 받아보시면 등뼈가 들어있잖아요. 이거 가지고 맛있는 제주도식 고사리 육개장 한번 끓여볼게요. 제주식 고사리 육개장 재료 한번 볼게요. 먼저 고사리 두 줌 정도, 제주증명 받아보시면 들어있는 등뼈 두 팩, 요거 다 해서 그냥 진하게 끓여볼게요. 대파 두 대, 홍고추 두 개, 청양고추 다섯 개, 마늘 한 줌, 그 다음에 생강 좀 큰 거 한 톨, 된장 두세 큰술, 그리고 국간장, 소금, 새우젓, 그 다음에 소주, 고춧가루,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재료 보셨으면 돼지 등뼈 물에다가 핏물을 좀 빼줄게요. 그래서 한 이삼십 분씩 두 번 정도 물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진공 포장이 잘 돼서 나오거든요. 아, 손질도 되게 깨끗한 느낌이네요. 이렇게 물에 담가서 핏물을 좀 빼주시면 돼요. 처음에는 한번 좀 씻어내 주시고요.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 핏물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물을 한번 바꿔서 한 번 더 핏물을 빼주시면 좋습니다. 이십 분 후에 다시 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번 더 핏물을 빼주겠습니다. 두 번째 물도 이렇게 핏물 다 제거해 주시고 나서요, 끓이러 갈게요. 핏물이 잘 빠진 고기는 냄비에 넣고요. 충분히 부어줄게요. 이 리터 넣었는데 일 리터 더 넣어서 여기다가 소주, 뚜껑을 열고 처음에 끓여줄 거라서 네, 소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오, 딱 한 컵 남네요. 소주 한 컵, 된장 두 큰술, 나중에 봐서 싱거우면 더 넣을게요. 국간장 한 큰술, 나중에 부족한 간은 새우젓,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끓여줄 건데, 마늘, 생강은 그냥 넣으면은 나중에 건져내기가 불편하니까 국물팩에다가 넣어서 이대로 넣고 나중에 건져내시면 되죠. 넣어서 대파 한 대는 이때 넣어줄게요.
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삶을 거라. 근데 처음 넣는 대파랑 나중에 먹을 때 넣는 대파랑 맛이 다르거든요. 청양고추 또 넣어줄게요. 혹시 취향에 따라 돼지 냄새가 너무 좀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후추를 넣어주셔도 괜찮아요. 먹을 때 넣으셔도 되고요. 통후추를 넣으셔도 되고요. 사십 분 정도 푹 끓여주겠습니다. 먼저 뚜껑을 열고 끓이고요. 어느 정도 끓어오르고 나면 그때 뚜껑을 닫고 중간 이하 불로 뭉근히 끓여줄게요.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생기거든요. 그럼 이 거품은 조금 걷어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건져내 주시면 거품이 잘 빠져나오거든요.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끓었거든요. 넘치지 않게 푹 끓여줄게요. 사십 분 정도 끓였거든요. 잘 익어 보여요. 간을 미리 볼게요. 음, 아직 싱거워요. 새우젓도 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짜면 안 되거든요. 고추랑 대파는 먹기 전에 넣을 거고요. 자, 이제 생강 건져내 줄게요. 원래는 제주도에서는 여기 있는 살을 다 발라내서 끓이는데 그러기에는 시간도 너무 걸리고 굳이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. 식구들이 먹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씩 뜯어 먹어도 맛있어요. 매운 고추도 혹시 씹으면은 매울 수 있으니까 걸러내 줄게요. 대파랑 헷갈리죠? <laughs> 저희가 이제 제주도 자주 가잖아요. 가면은 유리네 식당을 항상 들려요. 제가 워낙 그 고사리 해장국을 좋아해가지고 고사리를 넣고 정말 더 푹 끓여줄 건데, 제주도에 가서 먹는 고사리 해장국은 거의 보이지 않아요. 그냥 국물이 그냥 걸쭉한 느낌으로 고사리가 다 풀어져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끓여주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고사리 충분히 넣어줄게요. 억센 거는 빼주시고 새우젓. 돼지고기랑 새우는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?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그러면 훨씬 감칠맛이 좋아지거든요. 고춧가루. 고춧가루는 지금 넣고 먹기 직전에도 조금씩 타서 먹기도 해요. 많이 넣지 않고 한 큰술만 넣을게요. 그래도 싱거우면 그때 새우젓이나 된장으로 추가로 간을 해주셔도 돼요. 아니 된장이 너무 새우젓 냄새가 나서 싫을 것 같다 그러면 소금 간하셔도 되고요. 삼십 분 정도 푹 끓여줄게요. 그리고 나서 내일 아침에 남편이 이제 방송하러 갈 때 그때 먹을 거예요. 음, 새우젓 넣으니까 훨씬 맛있다. 훨씬. 정밥지기 여러분, 어제 밤에 끓이다가 너무 늦어서 아침에 먹을 때 한 번 더 끓이려고 봤는데 너무 팔팔 끓여서 조금 졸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더 넣고, 그리고 싱겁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간은 이제 새우젓을 넣으면 훨씬 맛이 좋아지거든요. 이렇게 새우젓 넣어서 마무리를 할게요. 새우젓은 처음에 한 숟갈 넣고 물도 좀 더 넣었잖아요. 한 숟갈 더, 새우젓 국물도 한 숟갈 넣으면 훨씬 새우젓을 넣으니까 맛있어요.
육젓이 있어서 넣었는데 오젓, 추젓 다 괜찮습니다. 음, 음, 딱 좋네요. 이렇게 해서 제대로 한번 끓여볼게요. 여기 들어가는 대파랑 고추 썰어볼게요. 대파는 이제 먹을 거니까 통통 썰어주시면 좋아요. 홍고추도 뚜껑 받침을 여기다가 이렇게 냄비 뚜껑 받쳐놓고 국자 놓고 수저나 너무 좋아요. <laughs> 대파, 홍고추. 아이들이 있으시면 청양고추는 패스. 저는 그냥 이렇게 고기도 뜯어 먹고 고사리도 건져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한번 끓여봤어요. 우리 서방님 이제 오늘 또 방송하러 가셔야 되니까 아침상에다가 올려드리려고요.
아, 맛있는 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드셔보세요.
먹어보겠습니다.
좀 얼큰해요.
오, 좋아. 오.
국간장, 된장 약간, 새우젓.
아, 근데 이 맛이 나와?
네, 그리고 그 재직증명에 돼지 등뼈 들어있잖아요.
음, 음, 등뼈로.
그 등뼈 푹 와가지고, 네, 네, 감자탕 먹듯이.
아, 좋네. 음.
감자탕의 감자는 뭘까요?
<laughs> 우리가 먹는 감자가 아니고요. 등뼈스에 들어가 있는 이게 감자랍니다.
등뼈 속에 이렇게 하얗게 들어있는 게 그게 감자라서 감자탕 그러는데, 예전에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요리 안 할 때 감자 파동이 한번 났었어요.
음, 하얀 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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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감자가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.
비쌀, 그렇지.
감자탕집에 갔는데 감자가 없고 시래기만 넣어주는 거예요. 그 대신 시래기 두 배 넣었다고. 아니, 감자탕인데 감자가 없으면은 그냥 탕이지 막 이랬었거든요. 모, 모르고. <laughs> 근데 그 감자가 우리가 먹는 감자가 아니고.
음. 여하튼 뭐 감자가 들어가니까 감자탕일 수도 있고.
아, 그러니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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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어릴 때 그랬어요. <laughs>
아, 근데 등뼈도 진짜 부드러운데?
음, 잘 삶아졌죠?
살도 잘 발라지고.
다 뜯어먹는 것보다 왜 뜯어먹는 맛이 있잖아요.
음. 와, 여러분 혹시 저 재직증명에 돼지 한 마리를 사시면 꼭 이렇게 등뼈는 고사리 해장국, 육개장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제주도식인데 그 유리네 집, 네, 가셔서 제 얘기하시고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고사리가 만약에 없으시면 시래기, 시래기 잘 삶으셔서 돼지 등뼈랑 시래기 넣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
시래기도 괜찮아. 음. 좀 더 먹어야 되겠다.
음, 제가 퍼다 드릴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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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아니, 아니요, 주세요. <laughs> 요즘에 저희가 달걀 후라이 위에다가 치즈 하나를 얹어가지고 소금 대신 소금 안 뿌리고 이렇게 먹는데 이거 얹어놨더니 여기 딱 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갖고 너무 아까워서 이거 뜯어 먹으려고.
결국에 얼마나 많은 단백질이 있어요.
음, 그럼요.
기름 쫙 빠지고.
어, 돼지고기에는 비타민 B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, 우리 몸이 이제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잘 소화가 되고 몸에 대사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이 비타민 B예요.
네. 음.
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비타민 B군이 모자라면 대사가 잘 안 돼요.
음. 음. 음.
돼지고기에 비타민 B가 진짜 많이 들어있습니다.
그래.
그래서 돼지고기, 예, 열심히 드시는 거 좋아요.
음. 아, 인사해야지.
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.
네. 자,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우리 정밥TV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